F하고 G를 더한 게 열린 구간에서 연속이냐? 이렇게 물어봤어. 어디서? 빼기 1부터 어디서? 1에서. 열린 구간이라는 건 여기하고 여기는 하지 말라는 얘기야. 그럼 얘가 여기 사이에서 연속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속이야. 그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다 연속이잖아. 그잖아. 그러니까 기역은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죠. 연속, 연속 더했어. 당연히 연속. 알겠어요? 이건 당연한 거야. 빨리빨리 체크해야죠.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냐? 이런 걸 물어봤어요. 1, 1, 1. 여기 1, 여기 1, 여기 1에서. 연속을 물어본 게 아니야. 그리고 이거는 둘 다 불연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막 0을 지나면 돼. 이런 게 아니야. 알겠어?
네.
만약에 얘가 불연속이야. 근데 곱하기 안 나왔는데 이게 안 나왔어. 연속이야, 얘가. 그러면 연속이 되려면 1을 지나면 된다. x 빼기 1이라는 인수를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어? 그럼 해봐. 어떻게 해? 어? 이래서 극한값만 하면 되잖아. 함수값 하지 말고.
네.
1보다 큰 쪽에서 가면 어떻게 되냐? 1보다 큰 쪽에서 가면 빼기 1. 1보다 큰 쪽에서 가면 1.
1,
1보다 작은 쪽에서 가면 1. 1보다 작은 쪽에서 가면 빼기 1. 존재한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니은? 기역 니은 맞고요. 그죠? 디귿은 어떨까요? 0에서 미분 가능하냐? 0, 0, 0, 0에서 미분이 가능할까요? 야, 이거는 계산하면 이거 정신 나간 거야, 이것도. 왜냐하면 이 정도는 막 복잡한 함수가 아니야. 몇 차 함수냐, 이거? 2차.
2차, 1차.
이거 몇 차? 두 개 더하면 2차야.
네.
0에서 연결돼 있고. 아니, 왜냐면 이런 데면 내가 해야 되는데. 0에서, 0에서. 어.
레전드.
그치. 아니면 그냥 그래. 에이씨. 그래, 해보자.
계산하면 미친 건데, 이거. 그걸 계산하라고?
일단 둘 다 미분 가능한 건 알겠죠?
네.
둘 다 평점은 아니잖아. 불연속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단 미분하면 각각 미분이 된단 말이야. 그럼 얘가 당연히 0에서 미분 가능하죠. 몇이냐? F'0이 몇이야? 저기 기울기가 몇이야? 1이고. 여기 기울기 1, 여기 기울기 몇이야? 0. F'1은 1이다. 거의 당연.